처장님, 그 헌법을 파괴한 내란 수괴를 대통령 직위에 복귀시키는 것, 그것은 헌법의 적을 헌법재판소가 감싸주는 결과 아닙니까?
예.
그렇죠. 파면이 안 되면은 민란이 날 겁니다. 내란 수괴가 저런 중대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대통령으로 복귀하는 상황을 상식을 가진 정상적인 다수의 국민들이 그대로 내버려둘 리 없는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이 절단나는 상황이 올 텐데 혹시라도 탄핵을 반대해서 이 결론이 안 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그걸 반대하는 재판관님들은 이 사태, 이것을 책임질 자세가 돼 있는 것일까요? 잘 모르십니까?
현재 탄핵 심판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한번 그런 분이 있다고 한다면 난 대한민국을 망국의 길로 이끄는 분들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한번 우리 처장님이 그런 사람 있냐? 밖에서 도는 소문이 정말 맞냐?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얘기하는 분석이 정말 맞는 거냐? 라고 한번 물어봐 주십시오. 대한민국이 망해도 혼자 독야청청하게 살아갈 자신이 있는지, 역사의 죄인으로 기록이 돼도 살아갈 자신이 있는지 한번 좀 확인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처장님, 헌법재판소는 지난 1987년 60 민주화 항쟁의 산물이라는 거 인정하십니까?
예.
근데 어떻게 갑자기 38년 만에 최근 1, 2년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길래 갑자기 이렇게 변해버렸을까요? 국민이 만든 헌법재판소, 이처럼 국민에게 불신을 만약에 주고 대한민국을 절단 내놓으면은 헌법재판소는 폐지하는 것도 국민의 선택에 의해서 가능하다는 것 인정하십니까?
헌법에서 지금 설립된 취지에 맞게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하시라고 말씀 좀 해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예.
고려대 김선택 교수님 아시죠? 김선택 교수님 아십니까?
예, 헌법 교수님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저명한 그 교수님이 얘기하기를 만약에 이번에 윤석열 파면이 기각되면 헌법재판소는 폐지되어야 마땅하다라고 말씀하시던데 우리 처장님 거기에 동의하십니까?
답을 해 주십시오. 동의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헌법재판소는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서 지금 설립되어 있는 기관이고요. 그 취지에 맞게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그 헌법이 설립해 놓은 취지에 맞지 않게 헌법을 파괴한 사범을 감싸는 기능을 하거나 국민들의 정서에 반하는 이런 중대한 대한민국을 절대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된다면 그때는 그 김선택 교수의 말씀이 맞다는 거 인정하셔야겠죠?
헌법 수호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그 화가 많이 나 있는 민주진영의 그 국민들 중에는 헌재 결정에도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고 있는 한덕수, 최상목 등 두 사람은 물론 그에 동조하는 국무위원들도 전원 탄핵하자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파면을 반대하는 헌법재판관님들이 있으면 그분들도 탄핵을 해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견해에 가급적 동의를 안 하려고 하는 입장입니다. 그러다가 욕도 많이 먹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윤석열 내란 수괴가 돌아오는 결정을 만약에 정말 할 것 같다라고 한다면 국무위원 전원 탄핵이든 헌법재판관의 탄핵이든 윤석열이 돌아오는 상황보다는 100배가 나은 거기 때문에 저는 그것을 추진을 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어떻습니까? 제 의견이 잘못됐습니까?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그 말씀에 대해서는 뭐라고 답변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헌법재판소가 헌법에 의해서만 폐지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국회가 내란 수괴의 복귀를 방지하기 위해서 독하게 마음먹으면 헌법재판소의 기능, 영향 미칠 수 있다는 거 아십니까? 그 권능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처장님?
헌법재판소에서 역할을 제대로 하라는 당부로 제가 알아듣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유상범 간사님.